자, 초점 이동에 대해서 2편에서 좀 더 얘기를 해보죠, 여러분. 자, 전편에서 1편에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SLR 카메라에서는 항상 개방 초점에서 초점을 맞추고 찍을 때는 조리개가 쪼여진 상태에서 찍히기 때문에 항상 초점 이동이라는 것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일어났다는 거죠. 항상 그렇게 이동이 일어났었는데 우리는 그걸 느끼지 못했다는 겁니다. 왜? 피사계 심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예까지 들었었죠? 1.4 렌즈를 한 스텝만 조였어요. 2까지 조이면 초점 이동, 피사계 심도가 얕기 때문에 초점 이동이 일어나서 피사계 초점이 안 맞을까 그 고민도 해봤죠. 근데 어떤 결론이 나왔을까요? 피사계 심도는 얕지만 반대로 그만큼의 초점 이동이 아주 미세하게 일어날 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떠한 영향도 미치지 않는데 문제는 지금부터라는 거예요. 우리가 일상적인 생활에서는 피사계 심도 때문에 어떠한 영향도 받질 않아요. 느끼질 못하는 거죠. 영향은 받겠지만 느끼질 못했다는 거죠. 하지만 광고 사진 쪽이나 마이크로 세계, bellows를 써갖고 좀 더 확대를 할 때는 그 영향이 피사계 심도가 굉장히 얕아진다는 얘기예요. 그랬을 때는 어떻게 된다? 문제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우리도 모르는 줌 렌즈에서 또 문제가 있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걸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를 해나갈까? 이게 2부에서 실전 활용법이라는 얘기예요. 자, 우리가 어떤 광고 사진을 찍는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여러분들 바늘 있죠? 바늘. 바늘이 얼마나 얇습니까? 굉장히 얇아요. 그거를 두드러지게 라이팅을 하고, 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막 조리개를 조였고 찍어야 되겠다. 그래갖고 초점을 맞췄는데 조리개를 22까지 조였다고 한번 예를 들어보죠. 그죠? 그러면 대형 카메라 렌즈들은 개방 측광이 아니거든요. 근데 초점을 편하게 맞추기 위해서 어떻게 맞춰요? 조리개를 연 상태에서 맞추고 조여준 다음에 촬영을 한다는 얘기예요. 일반적인 뭐 텔레비전이라든가 냉장고는 크기 때문에 큰 문제가 안 나는데 피사계 심도 안에 들어오는데 문제는 바늘이라는 제품이 바늘이라는 거예요. 아주 얇은 바늘. 그래서 난 연락에 찍었는데 초점이 안 맞아. 그러면 잘 모르는 사진가는 어떤 현상이, 이 카메라 망가졌나 보다. 렌즈가 망가졌나 보다. 핀 글라스가 나갔나 보다. 이런 생각을 먼저 한다는 얘기예요. 그걸 먼저 하기 전에 초점 이동이라는 것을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촬영하는 게 가장 안전한 거냐면요. 조리개를 22, 내가 찍고자 하는 조리개만큼 조인 상태에서 힘들지만 초점을 맞춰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게 정확한 초점이라는 거예요. 근데 22에 맞춰놓고 1.4에 놓고 찍는다. 조리개를 다 열고 찍는다. 이건 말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건 아니고 내가 찍고자 하는 거, 아주 정밀한 사진을 찍을 때는 내가 찍고자 하는 조리개에다가 맞춰놓고 초점을 맞추는 게 정답이라는 얘기예요. 그것이 정답이다. 반대로, 아니 반대가 아니죠. 또 마이크로 사진, bellows를 우리는 보통 1대1까지 등배 촬영하는 것을 매크로 렌즈들이 등배 촬영까지는 한단 말이죠. 근데 앞에다가 4호 카메라 같이 bellows를 35mm용 SLR 카메라도 달 수가 있어요. 초접사로 들어갈 때 그런 bellows를 쓴다는 얘기죠. 내지는 초접사용 마이크로 렌즈를 쓰거나. 그럼 bellows를 껴갖고 쓸 때는 어때요? 심도가 굉장히 얕아집니다.
여러분들 뭐 개미 눈깔 또는 뭐랄까 모기 눈깔, 눈깔이라 그러니까 좀 <laughs> 그런데 하여간 뭐 그러면 그 개미 눈, 이거보다 눈깔이란 말이 재밌잖아요. 동물인데, 곤충인데. 개미 눈깔 찍으면 초점이 굉장히 얕아요. 심도가 얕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눈 맞았는데 뒤에 바로 옆에 있는 수염 같은 건 날아간다는 거죠. 조리개를 안 조였을까? 조리개 조인데도 심도가 얕다는 얘기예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당연히 조리개를 조여진 상태에서 초점을 맞춰줘야지만이 내가 원하는 초점에 정확히 맞는다는 얘기예요. 그런 데서는 초점 이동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된다, 상식적으로. 다음 세 번째, 줌 렌즈. 자, 여러분들 어떻게 할까요? 줌 렌즈 찍을 때. 줌 렌즈로 촬영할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해요? 초점을 맞춘 상태에서 줌을 당기고 미나요? 아니면 70, 80에 200일 때 80에 맞추고 초점 맞추고 찍나요? 200mm에도 당긴 상태에서 초점을 맞추고 찍나요? 어느 게 먼저일까요? 자, 줌 렌즈는 아까 1편에서도 얘기했지만 뭐라고요? 기술의 발달로 80에 맞추고 200mm 맞추고 당겨도 초점 이동이 거의 안 일어나게 만들어졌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그런데 배럴이 쓰다 보면은 사람이 또 만든 기계라 그 보정이 된다는 거죠. 그게 보정이라는 게 아니라 좀 틀어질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줌 렌즈의 초점 이동이는 광학적인 초점 이동이 아니라 줌 기계적인 캠에 의한, 줌 렌즈를 하면 캠이라는 것이죠. 이걸 바꿔주는 그 캠에 의한 초점 이동이 일어날 확률이 크다는 거예요. 이건 광학적인 초점 이동이 아니에요. 조리개를 열고 닫는 초점 이동이 아니라 기계적인 초점 이동이 일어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무리 완벽한 줌 렌즈라도 항상 우리 습관, 몸에 대한 습관은 어떻게 돼야 되냐면 80mm로 찍을 때는 먼저 framing을 하고 거기서 초점을 맞추고, 다시 200mm로 찍고 싶을 때는 200mm로 당긴 상태에서 프레임을 맞춘 상태에서 초점을 다시 맞추자라는 얘기예요. 조금 미세하게 아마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그럼 망원줌이나 광각줌이 있을 때는, 광각줌은 그렇게 미세하게 연동을 하지 않아요. 근데 망원줌은 기계 설계에서 80mm나 200mm 쪽에서 분명히 난 초점 80에서 맞았는데 200mm로 당겨보면 틀려져 있어요. 조금씩 이동을 할 겁니다. 그거는 기계적인 초점 이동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망원 렌즈도 마찬가지예요. 조리개 개방해서 보지만 조리개를 조이면은 어때요? 초점 이동은 일어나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인 촬영에서는, 결론은 일반적인 촬영에서는 그런 초점 이동을 우리는 모르고 지나간다는 얘기예요. 근데 어쨌거나 광학적으로는 분명히 일어나고 있다. 이런 걸 보정, 이런 거는 어디에 때 예민하게 세워야 된다? 광고 사진에서 아주 미세한 실이나 바늘 이런 얇고 그런 것들을 찍을 때는 분명히 조리개를 조인 상태에서 초점을 맞춰줘야 된다. 반대로 마이크로 사진의 세계에 들어가서는 무조건 조리개를 조인 상태에서 초점을 맞추고 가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사진을 분명히 언젠가는 찍으실 날이 오실 겁니다. 그때는 내 카메라가 핀이 안 좋다, 또는 핀글라스가 안 좋구나, 또는 뭐 렌즈가 광축이 휘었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기 전에 이런 피사계 심도가 굉장히 얕은 촬영에서는 아, 초점 이동이구나, 조리개를 조인 상태에서 초점을 맞춰줘야 되겠다. 여러분들이 쓰는 일반적인 SLR 카메라는 피사계 심도 미리 보기 버튼이 분명히 있다. 즉 조리개를 조여주고 미리 볼 수 있는 버튼이 아주 사이즈가 싼 카메라가 아니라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저는 카메라 살 때 항상 그런 버튼이 있는 카메라를 선호를 합니다. 근데 좀 싼 보급형에는 안 넣죠. 왜? 그 정도의 카메라 살 거면 전문가나 아니면 아주 초심자가 쓰기 때문에 그런 기능을 모를 수도 있다는 얘기. 자, 이렇게 두서없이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초점 이동. 여러분들이 정밀사진을 찍을 때는 분명히 기억하고 있어야 될 중요한 부분입니다. 일반적인 촬영일 때는 우리가 모르고 지나갔다는 얘기죠. 일반적인 촬영에서는 큰 영향을 주진 않을 겁니다. 왜? 피사계 심도가 가발하기 때문에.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